이 소장님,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?
아, 예, 지나가는 시민이 차가 방전이 돼서 정의감에 불타서 점프를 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이런 번거로우실 수도 있는데 명절에 이렇게 시간을 내서 참 좋은 일을 합니다.
그렇죠. 명절이니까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정의의사도 이소장, 어려움에 처한 시민을 못 지나치고 지금 점프를 떠서 방전된 차량을 고쳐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참 준비성이 철저해요. 어떻게 이런 점프선을 들고 다니네요.
엑셀 좀 밟아봐.
어?
야, 시동이 안 걸리죠?
아니, 이 소장님 어떻게 된 건가요?
아, 이거 괜한 선의를 베풀려다가 <laughs> 오히려 또 상대방을 더 번거롭게 <laughs> 만들었네요.
아니, 애써 명절 때 불러놓은 그런 긴급출동 취소시키고.
<laughs> 그러네요. 그 사람은 또, 다행히 안 가도 된다 하다 다시 또 가야 되니까. 이제 또 본의 아니게 지금 안 가고 있어요, 지금.
지금 옆에 안 가고 있는데 좀 민망하지 않나요?
아, 빨리, 빨리 고쳐서 집에는 빨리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이상으로 정의의사도 이소장의 오지랖. <laughs>
명절에는 한가위를 나누는 명절이니까 또 불의에 빠진 사람을 봤을 때 선뜻 도울 수 있는 선의를 우리 같이 가지고 지냅시다.
그죠? 예. 예. 이 소장님의 그 마음이 또 이 소장님 앞길에 그런 <laughs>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참 마음 씀씀이가 좋은 이 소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순식간에 고쳐서 가버렸네요.
야, 어떻게 이거 10초 만에 해서 가냐?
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